안녕하세요. 왕초보 트레이더 잡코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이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상방 돌파를 하며 상승이 나왔는데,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추세를 돌파하는 자리가 우리 초보자들 코린이들의 진입 자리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은 제 말을 듣고 여기서 진입을 하셨다 하시면은 여기 떨어진 구간까지도 얼추 비슷해서 지금 평단이 아마 육십육 점 팔 케이, 맞아. 육십육 점 팔 케이 정도 됐을 텐데요. 제가 분명히 이 빨간 추세를 강하게 돌파하는 자리가 진입 자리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보면은 현재 이 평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곳 지금 현재까지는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실 테고, 아니면 여기 고점까지는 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으니, 어, 수익을 좋게 기분 좋게 보고 계셨겠죠? 지금 이쯤 평단으로 수익권을 유지하고 계실 텐데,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수평 구간까지 하락이 나와줄 거라 생각했었는데 여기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상승이 나와주면서 빨간색 하락 추세도 지금 돌파하며 이 추세는 이제 아, 바-, 없애, 없애고 새로운 상승 추세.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 고점, 고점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상당히 완만한 추세가 만들어졌네요. 이제 이곳을, 어, 이 추세를 한번 살펴보자면은 이제 이곳을 상방 돌파해줘야, 상방 돌파를 해줘야 다시 한번 고점이 높아지고, 여기 고점이 높아지고, 그리고 여기를 넘기며 높아지면서 상승의 추세가 나와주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빨간색 추세가 새롭게 만들어졌다는 걸 알고 있어야 하고, 이 추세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이 고점과도 가까워지고 이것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상승의 힘은 강해지고, 여기 강하게 돌파하는 그림이 나와주면 상승의 힘은 강해지고, 혹시라도 여기서 저항을 받으며 흐르는 모습이 나오면 떨어지는 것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예. 자, 그럼 지금 또 다른 추세를 한번 볼 텐데, 지금 이 상태에서 또 하나의 상승 추세가 만들어졌어요. 이 파란색 채널 안에서 만들어진 추세가 이 보라색 추세인데 바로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을 이은 보라색 추세입니다. 이 상승 추세가 무엇을 의미하냐? 반복적으로 말하는데 이 상승 추세에 따라서 이렇게 오르다가 상승을 하다가 어, 여기를 이탈한다고 하면, 이탈한다고 하면 거기가 항상 손익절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보라색 추세 안에서 빨간색도 넘기며 가는 상시, 상승이 가장 좋은 거고, 어쨌든 우리 초보자들은 이 평단 부근에서 이 보라색 이탈을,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은 익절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좀 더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죠. 현재 수익 구간에서 이렇게 이러한 추세가 있는 부분은 일 차 익절 자리, 이렇게 추세가 있는 현재 일 차 익절 자리, 쉽게 말하자면 이곳이 평단이면은 보라색 깨지면 익절하는 자리. 자, 빨간색 추세가 닿는 자리는 일 차 익절 자리, 검정색 추세가 닿는 자리는 이 차 익절 자리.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자리에서 포지션을 정리하는 방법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다 강하게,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따라가는 매매도 괜찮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이렇게 오르다가 retest, retest 하는 구간에서 진입하는 방식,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은 이 수평 구간은 지울게요. 이 수평 구간은 지워주고, 수평 지지선은 지워주고, 이 보라색 상승 추세가 이 보라색 상승 추세 안에 그 어디에서든, 이 안에서든 이 밖에서든, 이 밖에서든 이탈이 나오면 그때가 익절 자리가 되고, 그리고 빨간색 닿는 부근, 닿는 부분이 익절 자리, 검정색 닿는 부분이 익절 자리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안에서 급격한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깨지지 않는 한, 이 보라색 채널이 깨지지 않는 한 상승의 힘은 더 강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라색 이탈이 나온다면 여기 수평 저점, 지금 보시면은 보라색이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 수평 저점, 이 부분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여기 삼 점 삼구 퍼센트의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봐야 되고, 여기도 이렇게 지켜주지 못한다고 하면 여기 파란색 하단, 어, 칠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안녕.